방금 보여드린 게 뭐냐? 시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일월 이십구일까지 군고구마를 폐기한 개수입니다. 삼백십팔 개. 어마어마하죠? 세 달 동안 고구마 삼백 개를 내다 버렸어요. 아, 씨. 안녕하세요. 편알못가이드 오군입니다. 알고 계신가요? 편의점에 군고구마 팔았었거든요. 올 겨울을 부탁해 하면서 군고구마, 군계란, 군감자 이렇게 홍보를 해놨어요. 근데 그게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내가 진짜 고구마 한 번만 더 이런 걸로 들어오면 고구마 장사 접어야지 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조금 괜찮게 들어왔어요. 사이즈가. 구워서 팔면 요렇게 되거든요. 요거 하나 이천 원. 사 드시겠습니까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물론 맛은 있습니다. 까볼게요. 우와. 음. 맛은 있어요. 작년 겨울에 요런 비슷한 거를 천오백 원에 팔았었습니다. 오백 원이 올랐잖아요. 그러면 고구마도 더 좋아져야지. 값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고구마 사이즈와 맛은 그렇게 변하지 않았단 말이죠. 요즘 들어오는 건 그래도 꽤 큰 편이에요. 옛날에 요만한 거 들어왔어요. 요만한 거. 딱 요만한 거. 요거 누가 이천 원 주고 사 먹냐고. 뭐요? 점포 운영에 어려움이 있거나 할 때 이제 전화를 하거나 모바일로 올릴 수 있는 해피콜이란 시스템이 있는데, 거기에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도 막 올리고, 그리고 저희 경영주 협의회라고 해서 협의회가 있는데, 그 저희 지역의 지역장님이 MD 간사예요. 경영주 협-, 협의회 회원 중에서 상품에 대해서 약간 어떤 힘을 좀 갖고 계신 분인데, 지역장님한테도 내가 몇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. 고구마 좀 개선해달라. 고구마 사이즈가 너무 천차만별이고 맛도 예전만 못한 것 같고 하여튼 상품이 너무 안 좋다. 이거 좀 어떻게 건의 좀 해달라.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전혀 개선이 전혀 안 돼요. 그래서 고구마 뺄 겁니다. 몰라, 인제 안 팔아. 인제 안 팔 거예요.
뭐요?
장사를 하는 입장이잖아요. 내가 돈 주고 사 먹을 만한 걸 팔아야지. 그게 팔리지. 나도 돈 주고 안 사 먹을 것 같은 거를 나보고 팔라고 주면 팔 수 있겠어요? 나는 분명히 기회를 줬어. 회사가 상품 개선을 못한 거예요.
야, 넘어가, 넘어가.
이 고구마로는 제가 왜 썰전을 찍고 있냐면, 제가 한 십사 년, 십오 년 전에 수능 끝나고 친구들 세 명이랑 같이 군고구마 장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.
그 아시죠? 옛날식 이 원통 굴뚝 이렇게 꼽아갖고 연기 막 나는, 할 것도 없고 이제 수능도 끝났겠다, 이제 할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용돈이나 좀 벌자 해갖고 고구마 싸게 드릴게, 애들 대학 등록금 좀 보태줘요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서 팔았던 적이 있습니다. 그때부터 저는 장사를 할 운명이었나 봐요. 그리고 이제 S사에서 이 고-, 군고구마 기계가 처음에 S사에 먼저 제일 먼저 도입이 됐거든요. 그 S사에 이제 약간 시그니처 점포 같은 데서 사원 생활을 했는데, 그때 그 점포는 하루에 고구마를 한 육십 개, 오십 개, 육십 개 팔았습니다. 그때 이제 요 군고구마 기계 요거 개발하신 분이랑 다른 제품들도 막 개발하고, 여기 군감자, 군계란 있었죠. 군감자, 군계란 요거 다 그때 그 군고구마 기계 개발하신 분하고 사원들, 그리고 에프씨들, 그리고 그 위에 팀장들 이렇게 해가지고 개발한 제품이에요. 이게 편의점 시장이 워낙에 넓으니까 S사에만 독점 공급을 안 하고 딴 데까지 다 퍼뜨려 버린 겁니다. 지금은 이제 겨울철 별미 해가지고 이제 기계를 드릴 수 있는 점포다 하면 애지간하면 들어가요. 그 정도로 이제 될 법한 장사였단 말입니다. 실제로 작년엔 괜찮았어요. 이천십칠 년 겨울에는 많이 팔았습니다. 가격 경쟁력도 있었고 맛도 있었고 사이즈도 괜찮았고. 근데 이게 전국으로 퍼지다 보니까 퀄리티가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. 고구마 사이즈 진짜 요만한 거 와가지고 나 이천 원에 팔으라 그랬을 때 그거 나 물건 안 받는다 그랬어요. 이거 안 온 걸로 처리할 테니까 다 도로 가져가라. 점주가 그렇게까지 할 정도면 말 다 했죠. 상품이 얼마나 안 좋았단 얘기입니까? 그래서 몇 번을 얘기를 하고 얘기를 하고, 나름 이제 군고구마에 또 자신이 있으니까 내가 그런 경력을 가진 저였기 때문에 군고구마엔 자신이 있었는데, 심지어 고구마 이제 맛있게 먹는 법 해갖고 컨텐츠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. 있는데 다 버릴 거예요. 이천십구 년 겨울 군고구마 장사는 망했어요. 뭐요? 회사가 잘못한 거죠. 난 잘못한 거 없어요. 내년 겨울에 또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자고요. 제가 이만 칠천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 앞에서 GS25 고구마 별로다 라고 깠는데 내년에 또 개선 안 돼서 나오기만 하면 진짜 아무리 팔이 안쪽으로 굽어도 커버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 거는 당당하게 까겠습니다. 회사도 좀 긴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당하게 가차없이 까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구독 이쪽이고요. 지난 영상들은 이쪽입니다.